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청화쥐손이가 정말로 아름답게 꽃을 피우고 있는데요. 다들 풍성하게 꽃을 피우고 싶죠. 이게 작은 화분에보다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어 아무래도 모양은 있죠. 모양은 있는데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줘야지만 풍성하게 이렇게 가득가득 이렇게 이 한 나무인데도 엄청나게 이렇게 큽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작은 화분에 심어주면 아무래도 영양도 부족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큰 데다가 제가 저번에 큰 화분에다가 옮겨 심었죠. 굉장히 큽니다. 화분이. 이게 큰 화분입니다. 이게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줘야지만 이렇게 풍성하게 엄청 많이 커졌습니다. 정말 굉장합니다. 여러분. 전부 꽃대입니다. 꽃대. 전부 꽃대고 얼마나 이렇게 풍성합니까? 요거 보세요. 이렇게 풍성하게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야지만 이것도 작아요. 이것도 사실 작아요. 그때 이거는 음, 여기 씨가 땅에 있는 거 발화된 거 여기다 심었고, 여기 한 포트 하나 있죠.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아기 이거 아기 또 하나 있죠. 이러니까 이거는 옮겨 심어야 돼요. 이거 옮기서 요것도 따로 옮기 심어야 되고 요것도 그래야지만 이거 한 나무인데 이거 한 나무단 말이에요. 한 나무인데 이렇게 큰 화분에 이렇게 심어주니까 꽃을 풍성하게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올라옵니까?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끝도 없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하려면 어 이렇게 하려면 큰 데다가 심어줘야 됩니다. 여러분. 작은 데는 모양은 있지만은 일단은 꽃을 많이 봐야 되니까, 그죠? 꽃을 많이 봐야 되니까 이거 보세요. 이런 게 다 영양이고 영양이 필요하고 영양이 많이 충분해야지만 지금부터가 이제 문제입니다. 여름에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해서 심어주고 물 빠지기, 물 빠짐 좋게 해서 심어줘야지만 꽃을 풍성하게 봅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봅니다. 이게 철화입니다. 철화. 철화로 이렇게 꽃이 이렇게 철화를 피웠어요. 꽃이 굉장히 큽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크고, 음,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꽃이 이 아들은 이막씩 한데 이 아들은 이건, 이건 철안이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얼마나 많이 피워주는지, 음, 이렇게 많이 피워줍니다, 여러분. 이거는 여기 씨가 발아돼서 요 떨어져서 제대로 노지 활동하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어, 나는 거죠. 이 자리에서 노지 활동해 갖고, 어, 노지 활동도 너무 잘 되고 겨울에도 씨가 떨어지니까 여기서 이거는 제일 처음에 이 아이를 여기 화분에 있, 있었다, 있었잖아요. 그럼 여기다 옮겨 심었고, 근데 여기 옮겨, 여기도 옮겨서 여기도 하나 심어주고 했는데 여기는 하나가 겨울에 이게 하나 났잖아요. 여기 겨울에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안 나고 있어요. 이 안에서 이 안에서 이렇게 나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큰 데다가 이렇게 풍성하게 심어서 음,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세요. 큰 화분에다가 거름도 많이 좀 주세요. 거름을 많이 줘야지만 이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웁니다. 이 아들이 거름을 갖고 꽃을 피우기 때문에 어, 화분도 크고 거름도 풍성하면은 더 꽃을 잘 피워주겠죠. 이 아이들 이렇게 왕성하면 병충해도 없어요. 막 비실비실하니 그리 좀 작게 약하게 그렇게 키우면 이게 사실 화분이 작거든요. 이게 그럼 이렇게 많이 넣어놨죠. 그런데도 이렇게 좀 작고 이러니까 벌써 이거하고 틀리잖아요. 잎 자체가 잎 자체가 이렇게 다르죠. 화분이 작아요. 이게 작아요. 이것도 작은 화분은 아닌데도 어, 계속 꽃을 핀다 아닙니까? 계속 꽃을 핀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화분도 커야 되고 거름을 아무리 많이 준들 화분이 커야 돼. 일단은 영양에서 흙이, 흙에서 영양도 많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면 꽃을 늘 이렇게 풍성하게 피워줍니다. 어, 자, 이것도 엄청 커지는데 요런 아이는 옮겨서 다른 데다 심어줘야 되겠고, 거름이 필요합니다. 거름이 필요하고 영양이 좋고 해야지만 아이들이 병충해 강하디, 강하다니까요. 병충해.
<laughs> 이렇습니다. 또 잘 큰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 아이도 이거 보세요. 뜰에 있던 거 뿌리만 붙어서 있던 거 뽑아서 심었는데 현재 이렇게 잘 크고 있죠. 이것도 큰 화분입니다. 이것도 오 일 전에 여기다 옮겨 심었는데 오, 요렇게 또 잘 크고 있고, 큰, 이건 화분이 커요. 이거는 <laughs> 크고, 요거는 여기서 씨가 발아돼서 떨어져서 어제 여기서 이렇게 크고 있고, 이것도 이제 꽃이 피고, 이것도 오 일 전에 여기 옮겨 심었어요. 뜰에 있던 아이 잘 크고 있고 이렇게. 아유, 이 단풍잎 보세요. 참 예쁘죠? <laughs> 아, 단풍잎이 예쁘고, 이거는 여기 보세요 여러분. 씨가 여기 <laughs> 여기도 이제 이것도 노지 있던 거 여기 옮겨 심었죠. 씨가 많이 떨어져 갖고 꽃대가 이렇게 두 개 올라옵니다. 이건 화분이 작아요. 이거는 어, 예약이 돼 있어요. <laughs> 가져가실 분이 있습니다. 여기도 떨어져서 여기서 나고 있고, 이거 보세요. 여기도 떨어져서 씨가 발아돼서 이렇게 나고 있고, 여기도 여기가 이렇게 여기다 심어줬더니 이렇게 지금 많이 크고 있습니다. 이거는 잘 안 커요. 이거는 이건 이래 있습니다. 이거는 뭐가 불만인지 <laughs> 어, 뭐가 불만인지 <laughs> 안 크고 이래 이래 붙어 있습니다. 출하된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꽃술도 많고, 근데 실제 보면 더 예뻐요. 신기합니다. 실제 보면 너무너무 예쁩니다. 꽃송이가 일단 커서 예쁘고 참 예쁘죠. 그래서 여러분, 어, 꽃을 풍성하게 가득 피우는 방법은 큰 화분에다 심어서 요렇게 키우세요. 그러면은 뭐 거름도 지금 이렇게 막 필 때 많이 주세요. 거름도. 거름을 많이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잎 자체가 보여서 거름 많이 먹은 아이가 잎 자체가 보여서 이렇게 풍성하니 그렇잖아요. 이거는 거름을 그렇게 많이 줘도 그래서 다음에는 분갈이 하는 것도 올려드릴게요. 이것도 요건 분갈이를 해야 이, 이렇게 되면 여러분 분갈이를 해주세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 이 화분이 다른 거 심었던 아이 거기서 이게 떨어져서 여기 이렇게 났기 때문에 이 흙이, 흙에는 영향이 없거든요. 아무리 영양을 이렇게 많이 올려주더라도 많이 올려줬죠. 이게 흙 자체에서 영향이 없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좀 누름팅팅합니다. 이거하고는 이렇게 차이가 엄청나죠. 이거 보세요. 차이가 엄청나죠. 그리고 요것도 분갈이 해준 아이 여기다 옮겨 심었기 때문에 이 잎 자체도 다르잖아요, 저거랑. 그래서 나중에는 다음에는 이거랑 다 옮겨서 분갈이 하는 영상을 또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분갈이 해줘야 돼요. 흙 이러면은 이러면은 분갈이가 필요합니다. 꽃은 많이 피지만은 꽃은 요렇게 막 가득 피는데 이 나무에서 이 철화가 됐거든요. 이 나무에서 이렇게 철화가 됐는데 저번에도 철화가 하나 생겼어요. 그래도 어 지금 분갈이해도 괜찮으니까 이거는 상토에 안 심고 이거 야생화토에 심어져서 이렇게 발화돼서 나왔기 때문에 어, 흙을 다 안 털어도 돼요. 조금만 털어도 됩니다. 상토가 문제죠. 상토가 문제, 문제이기 때문에 어, 이리, 이리 되면 그 분갈이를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야지만 어, 흙도 영양이 있고 또 거름도 주면 흡수도 잘 되고 어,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풍성하게 잘 크는 거죠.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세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러고 이거랑 해서 분갈이 하는 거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청화쥐손이의 모든 거 풍성하게 키우고 꽃 풍성하게 보고 건강하게 병 없이 이렇게 잘 키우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